안녕하세요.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출고받아서 운전한 지 약 2달 정도 됐습니다. 지금 현재 3,700km 정도를 타본 찐 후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찐 후기를 설명하기에 앞서서 요즘 인기 있는 방향제를 선물 받았는데요. 제가 차에서 멀미를 하는 편인데 벤볼릭 방향제는 그런 불쾌함이 없는 향이라고 해서 안심하고 사용해봤습니다. 저는 블랙체리랑 클린코튼 두 가지를 선택했는데 발향이 강하지도 않고 은은하게 풍겨서 만족스러웠어요. 벤볼릭은 전문 조향사에게 상담을 받을 수 있고 불만족 시 100% 무료로 교환이나 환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인지 판매 제품에 대한 자신감이 느껴지더라고요. 그리고 현재 1+1 행사를 하고 있어서 한 세트는 제가 부모님께 선물로 드렸습니다. 네, 부모님 차에는 이거 은색깔이랑 클린코튼 향. 이게 그리고 클립이 총 2개가 와요. 이렇게 짧은 클립이랑 롱 클립이 오는데 제네시스는 롱 클립이 왔습니다.
저렴한 향수들은 향이 강하고 금방 닳는데 벤볼릭은 정말 은은하게 퍼져서 기분이 좋더라고요. 상쾌하고 달콤한 블랙체리와 은은하고 포근한 느낌의 클린 코튼 향으로 기분 좋은 실내 환경이 될 듯 합니다.
제품은 링크로 걸어놓을게요. 제가 쏘렌토를 구매한 이유는 일단 제가 첫 차로 SUV를 너무너무 갖고 싶었어요. 제가 파양된 강아지를 또 키우고 있어서 강아지를 차에 태우려면 어떤 kennel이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kennel 때문에 SUV를 사야겠다라는 게 이제 필요성이 부여되면서 확정이 된 거죠. 근데 페리 전 스포티지를 구매하려고 했다가 기아차 매장에 가서 이제 직접 봐야겠다 해서 기아차 매장을 방문을 했는데 마침 이제 스포티지가 쏘렌토랑 두 대가 이제 나란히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쏘렌토를 한번 타봤고 타보니까 되게 크다, 좋다 이런 생각이 또 <laughs> 들면서 디자인이나 옵션 같은 것들 막 이렇게 추가 추가 하다 보니까 쏘렌토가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확정이 바로 돼버렸습니다.
근데 현재 나오는 스포티지 모델이었으면 또 모를 거예요. 또 스포티지를 사고 싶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. 보험료는 면허 취득을 20살 때, 20살 되자마자 바로 운전면허 등록해가지고 땄거든요. 그래서 갱신을 했어요, 한번. 근데 차도 없는데 면허를 너무 일찍 따놔가지고 한번 갱신을 하고 몇 년 뒤에 이제 이 차를 사게 된 거죠. 근데 제가 지금 현재 33살이거든요. 그래서 33살 기준 DB다이렉트로 계약을 했고 118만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. 근데 보험료 같은 거는 각자 추가하는 항목에 따라서 또 다르기 때문에 개인마다 다릅니다. 근데 저는 118만 원 나왔습니다. 그리고 유지비는 아직 제가 센터 방문이나 따로 소모품 교체 같은 거는 하진 않았고 현재 연비가 16에서 17 정도, 그냥 평균적으로 그 정도로 유지를 하고 총 키로수는 3,700 정도 탔습니다. 근데 제가 차가 생기면서 이제 여행도 가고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연습하느냐고 돌아다녀가지고 기름값은 두 달 기름값이 한 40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. 40만 원. 그리고 장단점을 말씀드리면 사실 첫 차라서 제가 비교 기준이 따로 없어요. 이 쏘렌토를 타면서 큰 불편함을 느끼진 못했어요. 근데 굳이 단점으로 뽑자면 이게 EV 모드로 주행을 할 때 작은 언덕이라도 만날 때가 있잖아요. 근데 그럴 때는 엔진 개입이 들어오면서 RPM이 갑자기 상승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제외하고는 아직은 큰 불편함이 없고 애착이 가는 첫 차입니다. 처음에 RPM이 확 높아지면서 이제 엔진 소리가 들려가지고 너무 놀랬어요. 근데 어쨌든 다른 걸 다 떠나서 너무 예쁘고 멋있어요. 어두운 색 계열 시그니처 모델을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조금 더 투자하셔서 그래비티 트림을 강추드립니다. 다른 건 몰라도 몰딩이랑 사이드 가니쉬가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서 진짜 예뻐요. 시그니처로 갔으면 크롬 죽이기라도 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자타공인 블랙 러버라서 그런지 블랙에 대한 환상이 있었거든요. 그리고 다들 아빠차 같다, 너무 여자가 큰 차를 뽑는 거 아니냐, 이런 말들을 많이 봤는데 차야 크면 클수록 좋은 거고 저는 이런 아빠차 같은 이런 느낌이 너무 좋았거든요. 그래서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는 차입니다.
그리고 25년형 싼타페에는 20인치 휠을 넣어줬더라고요. 근데 쏘렌토는 왜 안 넣어줬는지 그게 조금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승차감이나 어떤 경제적인 거를 떠나서 멋있는 게 중요한데 <laughs> 멋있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그냥 그게 약간 아쉽다, 약간? 이렇게 쏘렌토하이브리드 2달 후기 영상이었고요. 그 다음 영상 때 만나요. 안녕.